모시옷 입었지. 삼백옷은 아니고 모시.
모시옷.
모시.
여름에.
모시 주적샘 아로로 모시옷.
그래가지고 옛날에 풀에가 이제 여름에는
풀에가 다래 입고. 다리. 그래 모시옷 입고.
풀에가 다리 입고 또 이제 겨울에는 다리미 방에 화로. 어?
그래, 추울 때는 화를 불 담아가 이제 방에 발이 이제 손도 줍고 줍고 화래 그래 하고 달비 가지고 그건 이제 빨리 다리고.
아이고, 그래가 아버지 옷 좋은 옷 깨끗하게 그래 입고 다니셨겠네.
<laughs> 그래, 모시옷 여름에 모시옷 하얗게 입고.
어,
전에는 대강 다 우리는 이제 모시 두삼 입고
어,
남자들은 이제 주도 주죽삼 바지도 못 쉬고 우리도 못 쉬고 남자들은 대강 다 못 쉬어 입고.
옷을 그러면 만들어 입었나? 옷을 만들었나?
옷은 바느질 한 사람이 기술자인데 그래 그 맞춰 입지.
아, 맞춰가지고.
응, 그래 했지. 내가 뭐 내가 할 줄 아나 뭐.
그래. 엄마는 이제 그게 전문가한테 맡겼구나. 옛날에는 옷이 귀했잖아. 옷이 귀했잖아. 그지?
긴긴 겨울이 이제 시작되네요. 초저녁부터 주무시기도 그렇고 해서 어머니와 옛날 있었던 얘기를 함께 나누고 있답니다.
지금은 옷이 너무 흔하다. <laughs> 그자?
그래.
옷이 막 천지 아이가. 옛날에는 옷 한 벌 추석이나 설에 옷에 입었잖아. 그자?
그래, 추석말 할 생각했네. 여름이 옛날에 여름이 지금마가 지금
기억이 흐릿해도 또 생각나는 사람이 있나 봅니다.
어디고 연옥이 지금 집에 지금 뭐 살 때 이거 가운데 안 고여 살 때 연옥이 한 딸 하나밖에 더 있나 한복을 내 입고 연옥이 지금은 틀러가지고 뭐 이제 무슨 바느질 하는 솜씨가 있었다. 바느질하는 거.
그래, 이사가 버렸어?
예전에 함께 살았던 이웃들은 하나 둘씩 다 돌아가시고 이제 어머니만 이렇게 남으셨네요.
나는 농사 잘 짓는 게 없다.
응? 김,
송서방 농사 잘 지어. 김치를 농사를 잘 지었어.
김치를 엄마 전에는 김치 담글 때 뭐 뭐 넣고 담갔지? 옛날에는.
옛날에도 뭐 예를 뭐 숨죽여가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그 메리치 다시물 좀 넣고 그래 그 물이 너무 짜보면 안 되고 뭐 찌가 뭐 삼삼하더라 그래.
음, 음, 음,
그래 해가 담가 그래 먹었지 뭐 옛날에도.
음, 음. 옛날에. 음. 그래도 뭐 맛있게 잘 먹었지 뭐. 그제? 음.
그래 폭사가 너무 그 옛날에도 뭐 김치가 뭐 이래 송성만 이제 아리도 없다. 이파리만 있다. 이 아리도 저리 많이 없고 그래 뭐 시퍼런 게 많지 뭐 이파리가 많지 뭐 옛날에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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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음, 어, 그래, 농사를, 거름을 듬뿍 안 줬구나, 거름. 거름을 많이 주고 하면은 알맹이가 참알낀데. 그자?
송서방은 그 배추를 잘 갖고 왔더만은 아리 그마이 많이 들어.
음,
우리는 아리 그마이 많이 없었어. 그래도 뭐 시퍼런 게 많지 시퍼런 게 많지 뭐.
알이 많이 없어가지고. 음, 음.
숨죽여가 그래가.
그래도 한번 옛날 솜씨 발휘해가지고, 다음 주에 김치 한번 담가볼까?
그래 몇 팩이 몇 팩이야.
아, 음,
뽑아와가 숨죽여가지고 많은 김치 할 때는 먹을 때는 우리 그래 이제.
음. 한 두 포기만 하면 안 되겠나?
응?
두 포기만 하면 안 되겠나? 두 포기. 두 포기.
그래 그래 두 폭이나 뭐 세 폭이나 뭐
음, 음,
숨죽여가 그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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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김치를 그래 먹지 뭐. 많은 김치 할 때는 배추만 심어 숨죽여가 시계 엮고 뭐 그래 하면 안 되나?
음, 음.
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식혜 있고.
옛날에 엄마 백냥 할매 있었잖아. 백냥 할매.
응.
옛날에 야, 시장 안에 백냥 할매 있었잖아.
그래 그래 백냥 할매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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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냥 할매.
그래 죽었다 이제 며느리가 이제 어, 어, 그래 고래가 째매나 해가지고 맨날 앉아가 팔더만은
그래 그래 백냥 할매 그 집에 시계 사오면 된다.
이제 돌아가셨다 이제 백냥 할매.
그 식혜 판다. 그래 식혜 몸띠에 있는 식혜도 되고 그 액젓만 그 말간 물만 있는 식혜만 사와도 되고 식혜 저거 없이 뭐 그 식혜 넣고 뭐 식혜 넣고 김치 숨지게 넣고 고춧가루 넣고 마늘 넣고 그래 이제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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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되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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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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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큰언니도 인물 좋다고 촌에서 소문났지. 응? 엄마 닮아가지고 딸들 다 예쁘다고 뭐 전부 다 어?
응.
난리가 났지. 어.
큰딸은 큰딸대로 또 얼굴이 예뻤고, 둘째 딸은 좀 세련됐지.
아. <laughs> 큰 딸은 큰 딸대로 어른스럽고 점잖게 생겼고 그렇고 큰 딸 저 둘째는 세련되게 생겼 근데 그래 생겼는가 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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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 그래 했던가 봐.
그래. 그래, 그래.
나는 몰래.
어, 그래가지고 다 저것마 닮아가 이쁘다 그랬다.
<laughs>
누구 닮노? 저것마 닮지. 어,
오늘 어머니 칭찬에 기분이 많이 좋으신 듯 합니다.
그래, 예쁘다 소리 많이 듣고,
<laughs>
음,
뭐, 인물은 다 좋았다. 영국이도 잘생겼고, 영국이도 뭐 어디 가도 빠지는 인물은 아니었지. 그리고 엄마가 자식 농사를 잘 지었지. <laughs> 이왕이면은 다홍치야 말았고, 뭐, 인물이 좋으면 좋지.
그래. 옛날에 그 네가 말을 할 생각이네. 옛날에 저 구미대 그러더라. 고기를 요랑하면 저 아들은 꼬랑지에 대가리고 우리 아들은 복판 똥머리를 하더라고.
응.
그 할매가.
어, 어,
그래 근데 고기를 비교를 해가 그래가지고 황희자 땡에는 아들이 막 복판 똥가리고 저거는 아들 꼬랑대기 대가리 그렇다면 아들을 생겼는 게 비교를 해가.
어, 음. 아이고, 날렸네.
음,
아, 엄마가 날렸네.
구미댁이 말이 그렇대.
음,
아이고 황희자 땡에는 아들이 막 반득반득 하는 게가 그래 복판 똥거리고 그 우리 아들은 꼬랑대기 대가리 그렇다 하면
음, 음. 그래, 다, 참, 그 사람들도 다 크고 시집가고 장가가고, 엄마는 이제 92살이고 이제 100살 다 돼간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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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얘야 이름이 얘야 이거.
어, 음, 음. 엄마도 이제 100살까지 살라 하면 좀에 남았다.
예.
원래 92살이니까.
어느새 벌써 원래 92세고 100세를 향해 나아가고 있네요.
다 그래서 내가 이 하늘 아래 다 잘 살겠지.
음.